제칠십 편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오늘은 다윗이 지은 시편 칠십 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시편의 말씀들을 통해 어려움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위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시편을 통해 계속해서 살펴본 바와 같이 사울과 압살롬, 아히도벨 등에게 목숨을 위협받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매일같이 도망다니고 쫓기는 상황에서도 다윗은 한 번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시편의 말씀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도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다윗은 변함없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당연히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야 합니다. 주변의 환경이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어려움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셔서 먹이시고 또 홍해를 가르셔서 건너게 하시고 또 태양을 뒤로 옮기셔서까지 하나님을 찾는 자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도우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의 풍파와 시련에서 건짐을 받았다고 해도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은 또 찾아오고 어려움은 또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영혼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서 떠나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염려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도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을 말씀해 보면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다윗은 나의 영혼을 찾는 자에게서 벗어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달라고까지 기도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호시탐탐 우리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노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하는, 영혼의 기쁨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가 있습니다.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는 오늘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면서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려고 계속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에게서 구원의 기쁨과 참 자유를 빼앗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구원의 감격이 없고 늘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산다면 이보다 더 큰 손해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기도할 때 다윗처럼 내 영혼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죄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죄는 육신의 생각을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내 영혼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면 육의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다윗 자신에게 산적한 모든 문제를 뒤로하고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가난하고 궁핍한 마음을 채워주시는 풍성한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크신 사랑을 우리가 경험해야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그 많은 은혜와 사랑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귀한 예배의 시간 또 기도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육체적인 문제도 많지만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며 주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는 깨닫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주님을 찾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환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그들의 아픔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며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